자, 9번 문제 풀이해 보겠습니다. 9번 같은 경우는 이제 코사인 제곱 8분의 파이부터 해서 코사인 제곱 8분의 7파이까지 계산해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은 보통 이제 우리가 어떻게 계산해줘? 양쪽에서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세트로 짝지어서 이제 문제를 풀어준단 말이야. 그치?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것은 이렇게 할 거야. 얘를 먼저 손본다. 즉, 코사인. 자, 코사인. 자, 8분의 7파이를 손본다라고 한다면 얘를 어떻게 쓸 거냐라고 했을 때 얘는 코사인 뭐가 됩니까? 파이에서 자, 8분의 파이를 이렇게 빼준 거다라고 생각해 줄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계산했을 때, 얘가 코사인 8분의 파이 이렇게 된대. 그럼 거기다가 다시 제곱을 이렇게 넣어줘. 넣어줘. 그러면 이렇게 해봤자 저거랑 똑같은 놈이 나오긴 해. 똑같은 놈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서 뭐 어떻게 계산하라는 얘기지? 그치? 이걸 계산 어떻게 해? 그래서 약간 좀 난감하다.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자, 그럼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자, 어떤 방법으로 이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 그치? 자, 그래서 이 코사인 8분의 7파이라고 하는 놈을 다시 좀 고민을 해보니까 얘를 어떻게도 쓸 수 있을 것 같냐면은, 자, 코사인, 자, 얘가 8분의 4파이 더하기 8분의 3파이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오케이? 그러니까 8분의 4파이랑 8분의 3파이인데, 그럼 얘가 뭐냐면 얘가 2분의 파이야. 2분의 파이. 그치? 2분의 파이가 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 식은 어떻게 바뀌게 되면 마이너스 사인 8분의 3파이로 이렇게 쓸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때 거기다가 제곱을 해주자. 제곱을 이렇게 해주기로 했으니까, 그럼 제곱을 해주게 되면 얘는 뭐가 되냐? 바로 사인 제곱 8분의 3파이가 돼요 라고 써주는 것이 가능하대. 그러면은 아, 이제 얘는 누구랑 짝지어져야 되냐면 바로 이놈이랑 짝지어지는 거다. 얘랑 얘가 짝지어져서 사라질 것 같다 라고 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자, 요 녀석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 그럼 똑같은 방식으로 그러면은 코사인 8분의 6파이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얘는 코사인 당연히 8분의 4파이에다가 자, 8분의 2파이로 이렇게 쓰여지게 되면서 이것도 같은 방식으로 계산해 주게 되면은 얘를 제곱하고 제곱할 거잖아. 그럼 얘도 사인 제곱 8분의 2파이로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써본다면은 코사인 뭐 제곱 8분의 5파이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라고 써봤을 때 얘는 뭐 그냥 중간 과정 생략해 버리게 되면은 바로 사인 제곱 8분의 파이가 돼요 라고 써주는 것이 가능하겠지. 그치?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이제 우리가 얘를 계산해 본다고 했을 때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쪽에서 둘씩 둘씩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자, 실제로는 이렇게 가겠지. 뭐 1파이, 2파이, 3파이, 4파이, 5파이, 6, 7파이가 있으면 자, 이렇게 둘이 계산하고 이렇게 둘이, 이렇게 둘이 세트로 잡아준 게 이게 각각 1, 1, 1이 되겠대.
그치? 자, 그럼 이게 1, 1, 1이 돼가지고 전체적으로 3이 만들어지고 가운데 누가 남냐면 얘만 남는데 이것이 코사인 제곱 8분의 4파이가 되겠죠? 근데 코사인 4분의 파이, 이게 2분의 파이가 되는 것이니까 얘는 0이다 라고 쓸 수 있고 전체적인 답은 3이 됩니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거래요. 알겠지? 그래서 보통 이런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양쪽 끝을 이렇게 세트로 잡아서 문제를 푸는 적이 되게 많은데 지금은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순서를 맞춰서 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좀 난감해 하지 말고 잘 풀 수 있게끔 공부해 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 그럼 두 번째 문제도 한번 보자고. 두 번째 문제도 이것도 혹시 뭐 얘랑 얘랑 짝지어서 갈 수 있을까? 뭐 그렇게도 고민을 해보는 거야. 이렇게. 자, 그래서 한번 써보자면은 사인 뭐 제곱, 제곱 나중에 쓰고 16분의 뭐 15파이가 이렇게 있는데, 자, 이 녀석은 사인 자, 파이에서 자, 16분의 파이를 이렇게 빼준 것으로 계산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서 또다시 얘는 사인 16분의 파이가 되는 것인데 그 녀석을 뭐하자? 제곱해주고 제곱해주고 제곱해봐 라고 돼 있어. 그러면 이 녀석을 결국은 뭐 사인 제곱 16분의 파이로 바꿨다 하더라도 우리가 얘랑 얘랑 뭐 어떻게 처리할 수가 없죠. 그치? 그러니까 아, 이것도 이렇게 가는 게 아닌 것 같아. 그치? 그럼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다시 변형해가지고 사인 16분의 15파이는 어떻게 쓰자? 사인 자 16분의 8파이, 즉 2분의 파이를 갖고 오고 여기다가 자 16분의 7파이를 이렇게 이제 떨어뜨려 놓게 된다면은 자, 이 녀석을 계산한 것이 뭐가 되냐면 이 녀석이 코사인 자 16분의 7파이가 바뀐다. 이렇게. 그치? 그리고 거기다가 제곱, 제곱, 제곱을 이렇게 해주게 되면 아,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이렇게 만들어지게 된다면 분명히 이 안에서 누구랑 누가 존재할 거냐면 저 안에서 사인 제곱분의 16분의 7파이라는 놈이 있을 것이고 거기에 얘를 포함시켜서 사인 제곱 16분의 15파이로 만나는 이 녀석이 얘가 이렇게 바뀔 거니까 그래서 결국 얘가 1이 돼 라고 쓸 수 있을 거래. 그치? 그러면 자, 여기서 했던 것과 여기서 했던 것이 같은 맥락에 의해서 자, 이렇게 간다는 얘기죠. 얘가 1, 2, 3. 자, 이렇게 가가지고 자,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은 뭐 7도 있고 8, 뭐 9 쭉 가서 뭐 14, 15. 자, 이렇게 갈 건데 지금 보니까 이 7과 15가 세트로 만날 것이고, 그치? 그 다음에 그 앞에 6이라고 하는 것과 14가 또 세트로 만날 것이고 얘네들이 다 1씩 된다는 얘기야. 마찬가지로 1과 9가 만나서 또 1을 만들 거란 얘기지. 그럼 누구만 남을 거냐? 요 가운데 8만 남을 거다라고 하는 거야. 8만.
그치? 그러면은 자, 여기 이렇게 자, 1, 2, 3 쭉 가서 6, 7까지가 이 뒤에 있는 녀석들하고 만나게 되면서 얘네들이 1위를 만들 거니까 1이 총 7개 있어가지고 7 만들어지고요. 자, 가운데 자, 사인 16분의 8파이의 제곱을 또 이렇게 했다. 근데 이것 또한 얘가 1이죠. 1. 그치? 그래서 전체적으로 얘가 8이 나옵니다. 라고 써줄 수가 있을 거래. 오케이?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이제 흘러가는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잘 이해하면 그 다음은 뭐 어렵지 않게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 알겠죠? 그래서 다양한 풀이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줘야 될 것 같아.